안녕하십니까, 이병옥입니다. 자, 이번 시간 파이널 특강 두 번째 시간으로 자주 출제되는 핵심 이론들을 같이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내용은 자, 삼 장에서 이제 사무소 부분에서 사무소의 평면 형식이 이제 시험 문제 자주 나오는데 크게 이제 두 가지 형식이 있죠. 개실형과 개방형. 그래서 개실형은 복도의 면에서 각 실을 칸막이 벽에 의해서 구획하는 단위. 그 다음에 개방형은 코어 부분을 빼고 나머지 부분을 뻥 뚫어서 네가 알아서 쓰시오 라고 하는 게 개방형이에요. 그래서 각각의 특징들을 좀 정리를 하면 개실형은 칸막이 벽에 의해서 각 실을 구획을 해놨기 때문에 독립성과 쾌적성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작은 단위로 공간을 구획을 해놨기 때문에 불경기일 때 임대하기가 용이해요. 그런데 단점이 뭐냐? 각 실마다 칸막이 벽을 임대를 하기 전에 또는 분양을 하기 전에 각각 칸막이 벽을 만들어 놔야 돼요. 그래서 공사비가 비교적 높은 게 단점이고요. 그 다음에 방의 길이, 그러니까 복도와 면한 부분의 길이 부분은 변화를 줄 수가 있는데 복도 때문에 복도를 가로질러서 공간을 배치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복도 쪽으로 나갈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연속된 복도 때문에 방 깊이에는 변화를 줄 수가 없더라. 그래서 시험 문제에서 자, 방 길이의 변화를 줄 수 있다와 방 깊이의 변화를 줄 수 없다를 자꾸 말 바꿔서 시험 문제에 냅니다. 그래서 그 부분 유념해서 잘 봐두시고요. 다음에 개방형의 특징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체 면적을 뻥 뚫어서 내가 알아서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 면적을 유효하게 이용할 수가 있어서 공간들이 많이 절약이 됩니다. 그 다음에 칸막이 벽이 없기 때문에 개실 시스템, 개실형보다는 공사비가 적게 들어가요. 그 다음에 공간상의 다양한 변화를 주기가 용이합니다. 그렇지만 단점이 뭐냐? 넓은 공간을 뻥 뚫어놨기 때문에 여기저기 시끄러워요. 그래서 소음이 크고요. 그 다음에 독립성이 떨어지는 게 단점이에요. 그 다음에 자연 채광뿐만 아니라 햇빛이 들어오지 않는 부분에는 인공조명을 같이 써야 되는 게 개실형, 개방형의 단점이더라. 그래서 개방형과 개실형에 대한 특징, 예, 잘 구분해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고요.
다음에 또 사무소 쪽에서 시험 문제에 많이 나오는 거 코어. 네. 자, 이 코어는 네 가지 형식이 있는데 편심 코어, 독립 코어, 중립, 중앙, 중심 코어, 양단 코어. 그 네 가지 코어의 각각의 특징을 키워드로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편심 코어는 소규모, 즉 다시 얘기하면 바닥 면적이 작을 경우에 적합하다. 그리고 고층이 되면 오히려 구조적으로 불리해지는 게 편심 코어예요. 그 다음에 독립 코어는 편심 코어에서 발전된 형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코어와 관계없이 자유롭게 사무소 공간을 만들 수가 있는 장점이 있는데 코어에서부터 각 실까지 설비, 각종 배관 이런 것들을 끌고 가는 데에 한계가 좀 있고요. 그 다음에 구조적으로 불리한 것이 단점이에요. 그 다음에 자, 중심 코어는 바닥 면적이 큰 경우 그리고 고층이나 초고층 건축물에 적합하더라. 그리고 내진 구조에도 적합한 형식이 중심 코어. 그래서 구조적으로 가장 바람직한 코어가 중심 코어의 형태예요. 그 다음에 양단 코어는 코어가 양쪽으로 나뉘어져 있는 거. 그래서 이 방향 피난에 가장 이상적이다. 그래서 방재상 유리하다라고 하는 내용을 여러분들이 좀 잘 기억해 두시고 그 내용들을 시험 문제에서 자꾸 말을 바꿔서 시험 문제 출제를 합니다. 그래서 그 키워드들 여러분들이 잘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자, 사무소에서 또 코어 못지않게 시험 문제에 자주 등장하는 내용이 엘리베이터를 어떻게 배치할 것이냐. 그래서 엘리베이터 배치 계획 시 고려사항 체크를 하시게 되면 일단 주 출입구의 직면에서 배치를 해라. 그러니까 가까이 붙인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주 출입구를 열고 들어오면 엘리베이터가 바로 앞에 보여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앞에 있어가 아니라 바로 앞에서 보이게. 그래서 잘 보이도록 배치를 한다. 그 다음에 각 층의 위치는 동선이 짧고 간단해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외래자한테 잘 알려질 수 있는 위치에다가 배치를 해야 되고요. 가급적이면 엘리베이터는 한 곳에 집중해서 배치를 합니다. 자, 그런데 엘리베이터 대수가 이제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 있는 내용. 자, 다섯 대 이하. 다섯 대는 이제 최대가, 최대가, 최대가 다섯 대이고요. 일반적으로는 네 대까지는 일직선으로 배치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 첫 번째 엘리베이터에서부터 네 번째 엘리베이터까지 그 거리가 대략 십 미터 정도 되는데 그 십 미터 안쪽으로 배치가 된다라고 하면 최대 다섯 대까지도 괜찮다 그 얘기예요. 그런데 여섯 대 이상 되게 되면 엘리베이터를 직선으로 배치를 하게 되면 동선상의 길이가 길어집니다. 그래서 여섯 대 이상이 되게 되면 엘코브형이나 또는 대면형을 하는 것이 좋고요. 그랬을 때 엘리베이터 홀의 최소 너비는 일 인당 영 점 오 제곱미터. 그걸 이제 다 모아서 예, 폭으로 얘기를 하게 되면 대략 사 미터 정도의 폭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험 문제에서 요 엘리베이터 대수와 관련돼 가지고 말을 참 많이 바꿔서 시험 문제를 냅니다. 그래서 여섯 대까지 뭐 직선형이 괜찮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바꿉니다. 그게 아니고, 어, 다섯 대까지는 최대 다섯 대까지는 일직선으로 배치를 해도 되고 여섯 대 이상이 되는 경우에는 엘코브형이나 대면 배치형을 사용한다. 그 문구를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상점에 관한 내용으로 넘어가면, 자, 상점에서 점내 구성, 다른 말로는 판매 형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판매 형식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대면 판매와 측면 판매. 그래서 대면 판매는 손님과 종업원이 얼굴을 마주보는 형식. 측면 판매는 손님이 물건을 보고 있으면 종업원이 측면에서 손님하고 마주대하는 형식이에요. 그래서 자, 대면 판매는 상품에 대해서 설명하기가 용이하고요. 종업원의 위치를 정하기가 용이하고 상품을 포장하기가 용이한데 단점이 뭐냐 하면 종업원이 항상 그 자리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종업원이 차지하는 면적 때문에 상품을 진열하는 면적이 어떻게 될까요? 네, 상품의 진열 면적이 줄어드는 게 단점이에요. 측면 판매는 일단 상품의 진열 면적이 넓어지는 것이 장점입니다. 그래서 종업원이 차지하는 면적이 감소되고요. 그 다음에 손님이 직접 물건을 만질 수가 있기 때문에 충동적인 구매와 선택이 용이하고 상품에 대한 친근감이 있어요. 그런데 종업원이 손님을 따라서 계속 쫓아다녀야 되기 때문에 종업원의 위치를 정하기가 어렵고요. 그 다음에 불안정하면서 상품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을 하거나 포장하기가 좀 불편한 것이 측면 판매의 단점이에요. 그래서 대면 판매와 측면 판매의 형식, 어, 여러분들이 어, 생각하시면 대면 판매는 예, 스마트폰 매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측면 판매는 예, 의류 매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그 특징을 여러분들이 예, 같이 연관시켜서 생각을 하시면 기억하시기가 좀 용이하시고요. 다음에 자, 상점에서 또 봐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가 진열창, 쇼 윈도우에서 빛 반사 현상이 일어나는데 그것을 막아줘야 돼요. 자, 그 이유는요. 주간이 됐든 야간이 됐든 빛 반사가 일어나게 되면 도로에서 쇼 윈도우를 통해서 상점 내부에 있는 상품을 봐야 되는데 상품이 잘 안 보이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자, 주간에는 왜 그러느냐 하면 실내 조도가 실외 조도보다 어두울 때, 그러니까 바깥에는 밝고요, 실내 공간이 어둡다라고 하면 유리가 어떤 역할을 하게 되냐면 거울과 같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지나다니는 사람들의 모습은 보이는데 상점 내부에 있는 상품의 모습은 안 보여요. 그래서 방지 대책은 일단 진열창 내부의 밝기를 외부보다 더 밝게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 시험 문제에서 자꾸 말 바꿔서 시험 문제 내는 내용이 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자, 유리면을 경사지게 배치를 하거나 아니면 차양을 달아갖고 외부에 그늘을 주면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겨울에는, 아니, 야간에는 반대의 현상이 발생하는데, 야간에는 광원, 광원이 뭐냐면 조명등을 얘기를 합니다. 조명등이 바깥쪽으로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광원의 휘도, 눈부심 정도가 높을 때 발생합니다. 그래서 야간에는 광원이 눈에 노출되지 않도록 해줘야 되고요. 눈에 입사하는 광속, 여기서 광속은 빛의 속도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조명에서는 광속을 뭐라고 정의하냐면 빛의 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단위는 엘엠 이렇게 쓰고 읽을 때는 루멘이라고 읽어요. 그래서 광원에서 나오는 빛의 양을 적게 하면 그러면 예, 길에서 다니던 사람들이 상점 내부를 봤을 때 조명등 때문에 눈부신 현상들이 발생하지 않는 예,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상점에 있는 물건이 더 잘 보이게 되겠죠. 그래서 자, 진열창의 빛 반사를 예, 방지하는 예, 조건, 이렇게 두 가지 구분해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상점 건축에서 또 시험 문제 자주 나오는 게 진열장, 영어로는 쇼케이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쇼케이스 배치할 때 고려사항 체크를 하면 손님 쪽에서 상품이 효과적으로 보이도록 하는 것은 당연한 얘기고요. 그 다음에 우리 시험 문제에서 잘 말 바꿔서 나오는 거, 자, 감시하기 쉽고 손님한테 감시한다는 인상을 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예, 감시한다는 인상을 주면 손님이 기분 나쁩니다. 그래서 감시한다는 인상을 주지 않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손님과 종업원의 동선을 원활하게 구성을 하고요. 그래서 손님의 동선은 가급적이면 길게, 그 다음에 종업원의 동선은 가급적이면 짧게. 그래서 소수의 종업원으로 다수의 손님을 관리하기 편하도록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우리 시험 문제에서 말 바꿔서 잘 나오는 거, 들어오는 손님과 종업원의 시선이 직접 마주치면 안 됩니다. 문 열고 들어오는데 종업원이 빤히 쳐다보고 있으면 손님이 좀 민망해요. 네, 그래서 들어오는 시선, 손님과 종업원의 시선이 직접 마주치지 않게 한다. 그 두 가지 내용을 우리 시험 문제에서 말 바꿔서 자주 출제를 하니까 잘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백화점에 관한 내용으로 넘어가면 백화점에서는 또 진열장의 배치 방법이 자주 출제가 되는데, 진열장의 형식은, 배치 형식은 네 가지가 있어요. 직각 배치, 사행 배치, 방사 배치, 자유 유선 배치. 그 네 가지 형식 중에서 각각의 특징을 키워드로 기억을 하면 일단 직각 배치는요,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방법이에요. 그 이유는 뭐냐 하면 판매 공간의 면적을 최대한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단점이 뭐죠? 조금 단조로워요. 그 단조롭다고 해서 어, 배치 방식을 막 바꿔볼까? 그러면 이게 통행량에 따라서 어, 통로의 폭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려워요. 예, 그래서 폭을 조절하기가 어렵다. 왜 그러냐 하면 딱 정해진 형식 이외의 다른 방법으로 바꾸게 되면 그러면 각 부분의 통로 면적들이 다 달라지고요. 매장의 위치, 그 다음에 매장 자체의 면적들이 또 들쭉날쭉 바뀌어버립니다. 그래서 한번 배치를 딱 완성을 시켜놨다. 그러면 자유롭게 바꾸기가 어려운 게 직각 배치의 단점이에요. 그 다음에 자, 사행 배치라고 하는 것은 어, 일단 주 통로를 직각으로 배치를 하고 부통로를 사십오 도 방향으로 경사지게 배치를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방법을 쓰게 되면 각 부분으로 빠르게 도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구석까지 자유롭게 갈 수가 있다. 그 내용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요. 다음에 방사 배치라고 하는 것은 예, 판매장의 통로를 방사선형으로 배치하는 방법인데, 아, 이것은 우리가 백화점에서 자주 보는 형식이 아니죠. 네, 그래서 예, 일반적으로 적용하기 어렵다라고 하는 것만 이해해 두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자유유선 배치 또는 자유유동 배치라고 하는 것은 고객의 동선 흐름에 따라서 자유롭게 곡선형으로 판매장을 구성하는 방법인데, 자, 이 방법을 쓰게 되면 판매장 자체의 특수한 특수성을 살리거나 개성을 살릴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얘가 계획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따라서 백화점의 고객들의 동선이 다 달라요. 그럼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이 바뀔 때마다 매장을 새롭게 구성을 해야 되는데, 그럴 때마다 판매대나 진열장이 특수한 형태가 필요하게 되기 때문에 계획을 쉽게 바꾸기가 어려워요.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거 직각 배치 방식, 그 다음에 자유유동 배치 방식은 자유롭긴 한데 예, 판매장을 구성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설계가 어렵다. 그 정도의 내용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